포도야 놀자입니다. 예, 저는 이제 다음 주에 출하할 저희들 밭에 샤인머스켓의 포도 상태를 한번 보려고 이렇게 그 봉지를 다 개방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어, 당도를 측정을 해본 결과 밑에가 지금 십사 호 이상은 다 나와요. 다 나와서 뭐 지금 뭐 다음 주에 포도를 수확을 하려고 이렇게 이제 수확을 한꺼번에 할 수는 없고, 그것도 이제 원래부터는 이제 그 품질 그 규격화의 당도가 굉장히 이제 잘못되면은 다 반품을 한다 그래 가지고 이제 당도가 오르는 것만 뭐 골라서 따려고 이렇게 오픈을 해놨어요. 오픈을 해놓은 결과 원래 포도 그 결실이, 아이고, 내가 농사를 지었지만은 아주 훌륭합니다. 이리 보시면은 제 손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. 예. 이런 포도는 보니까 뭐 좀 골프공만 해요. 이런 것들 다, 다 그렇습니다. 근데 원래 포도가 원래 이게 이천육백육십 송이 그 쌓는 것 중에 이천육백삼십 송이 정도는 한 삼십 개도 버릴 것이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습니다. 아이고, 뭐, 뭐, 아깝습니다. 아까워. 포도가 모양새도 좋고, 응? 또 당도도 좋고, 뭐 때깔도 좋고, 뭐 나무랄 데 하나 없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아유, 그래가지고 원래 다음 주에 출하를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, 야, 이 포도 한번 보십시오. 이 포도는 이걸, 이걸 뭐라고 얘기해야 됩니까? 이런 포도를. 예? 아, 포도 모양새 참 기가 막히게 빼놨습니다. 예? 근데 참고로 내가 또 포도 샤인머스켓 농사 짓는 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얘기가 하나 있어요. 이 샤인머스켓은요, 다른 건 몰라도 이 화수정리 알속기까지는 이거 보십시오. 남, 남을 시키면 안 돼요. 저는 원래 인건비 십 원도 안 들었습니다. 보십시오. 그리고 내가 모양새도 내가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거 보시면은 샤인머스켓 보십시오. 샤인머스켓 뭐 백 퍼센트 종결자 안 답습니까? 내가 봐도 어, 신기할 정도로 포도 참 원래, 아이고, 이런 포도 뭐 한번 보십시오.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기가 막혀서, 야, 내가 원래 실제 다른 농장 다니면서 내 샤인머스켓을 많이 봤어요. 선배들 지는 것도 또 많이 봤고 했는데 이렇게 좋은 집은 난 못 봤는 것 같아. <laughs> 자아자찬이 아니고 정말 너무 좋습니다. 원래 포도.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원래 그 알속기 하고 난 이후에 그때 찍을 때도 샤인머스켓 백 퍼센트 종결자라고 내가 그 얘기를 했는 이유가 있어요. 원래는 내가 샤인머스켓에 실제 자신, 자신이 좀 있었어요. 이거 보십시오. 아, 이런 포도 한번 보십시오. 이거. 내가 진짜 이거 골프공하고 갖다 놔도 뭐 손색이 없습니다. 골프공보다 크면 크지 작지는 않을 것 같아. 봐요. 근데 여기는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당도가 오르지, 당도 그를 익힐 수 있겠느냐라고 얘기하는데, 지금 이렇게 달려 있어도 당도는 지금 맨 밑에가 십오 이상 다 올라와 있어요. 위에는 뭐 십구, 이십까지는 안 나가더라고. 십구까지는 내가 나오던데, 그러니까 십육, 칠, 팔은 다 나와요. 응? 내가 봐도 이거 보십시오. 이 정도로 원래 샤인머스켓이. 그리고 내가 또 뭐 말씀드리지만은 샤인머스켓이 가지가 이렇게 굵다고 해서 포도가 크고 이렇게 가늘다 그래서 포도가 잘고 그러지 않아요. 응? 내가 보니까 원래는요, 뭐 굵든 가늘든 간에 상관없어요. 포도가 전체 다 이렇게 굵어요. 보면 이런 가지는 실질적으로 다른 분들 와서 이런 가지에 포도 달면은 안 큰다 그러는데, 그거는 <laughs> 그분 생각인 것 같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어? 이, 이거 보십시오. 이렇게 갔는데도 포도가, 아, 이거 보십시오. 이런 것들. 이거 보십시오. 이거는 이파리가, 이파리가 한 여섯, 일곱 개밖에 안 달려 있어요. 그래도 다 익습니다. 어? 아무튼 나무는 내가 원래 이 나무가 칠 년생 나무예요. 그래서 확실히 내가 느낀 거는 저 밑에 원래 이 년생 포도도 있는데 이 년생 포도하고 요거하고는 차이가 나요. 확실히 포도는 한 삼 년, 사 년생이 넘어가야만이 요런 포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. 한 이 년생에는 암만 커도 이렇게 안 나와요. 그래서 내가 이 년생은 이 년생대로 원래 만족을 하고, 원래 여기 그 칠 년생 나무에는 아유 뭐 진짜 대만족입니다. 대만족. 예? 여, 내 주먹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. 예?
이런 포도 지금 뭐냐가 다 일 킬로그램 넘겠어요. 응? 나는 한 팔백 그램 정도로 생각을 하고 원래 포도를 만들었는데 한 일 킬로그램 다 넘을 것 같아요. 그건 알은요 한 오십 개에서 육십 개 사이로 뭐 지금 내가 달아놨거든요. 근데 알 수도 물론 뭐 썩 많지도 않거든요. 썩 많지도 않은데 오륙십 개 정도의 알인데도 뭐 이렇게 포도가 굵습니다. 아이고, 너무너무 포도 무섭습니다. 네. 네. 원래 포도 무서워요. 그리고 이 포도가 샤인이 이렇게 윤기가 잘 흘러야만이 포도가 다 익었는 거예요. 윤기가 반, 반지르 이렇게 윤기가 흐르면은 이, 이 식감이, 식감이 또 아주 좋습니다. 식감이 이렇게. 네. 원래 보면은 이런 거는 뭐 당도 얘기할 거 없습니다. 네. 이런 식으로 원래 포도는 참 내가 농사를 지었지만은 너무 잘 됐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원래 샤인머스켓 농사 짓느라고 고생하신 모든 분들 힘내시고, 뭐 그리고 이 포도는 내가 보니까 익힐 때 뭐 당도제니 뭐, 뭐 이런 걸 말씀하시는데 그 당도제의 의미는 아무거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이 당도제라는 거는 이 포도가 날짜가 다 돼야 되고, 그리고 이 이파리가 좋아야 돼. 이렇게 잎수가. 응? 아직 우리는 포리가, 포도가 이렇게 달려있지만 잎이 이래. 잎이. 예, 잎이 포도를 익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포도는 확실히 광합성이 중요하고, 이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는 포도 잎을 그 병충해 방지해서 그 어떤 문제가 발생 안 하도록 그 관리를 잘 하는 게 포도 익히는 방법 같아요. 아무튼 원래는 제가 이렇게 샤인머스켓을 농사를 한번 지어봤는데, 아이고, 너무 잘 돼서 저는 원래 행복합니다. 아무튼 시청해 주신 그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